천연 소가죽만의 고급스러움과 부드러운 그립감, 프라이드 다이어리 케이스. 고급스러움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카드 세 장과 두 곳의 지폐 수납이 가능합니다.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세 칸 또는 네 칸으로 제작이 됩니다. 잠금장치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 안정감 있고 편리한 수납이 가능합니다. 케이스 뒷면에 이니셜 각인이 가능해 소중한 사람의 이니셜을 각인해 선물하실 수 있습니다. 개별 구매 스트랩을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스트랩 홀을 타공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버튼 형식뿐만 아니라 플립 형식의 케이스도 있습니다. 실리콘 흡착판이 있어 밖으로 노출되는 별도의 여닫이가 없어 좀 더 심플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더 많은 제품이 궁금하시면 레드울프를 검색하세요. Design by 레드울프.